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우리가 봅니다. 듣습니다. 하나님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기 원합니다. 말로만 하나님 살아계시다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말씀 가운데 오늘 새벽 가운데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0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coughs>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의 산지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은 도피성의 본문이죠. 도피성은 여러 차례 나옵니다. 신명기 19장에도 나오고요. 민수기 35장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에 가면 도피성을 만들라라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제 드디어 여호수아가 만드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도피성은 이 고의나 의도적으로 사람을 살해한 사람이 아니라 실수로 살인을 한 사람들을 위하여 만들어지는 거죠. 그들이 도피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도피하려면 먼 곳에 있으면 안 되니까 가나안 땅에 적절하게 여러 군데 넓게 분포하도록 지정하는 거죠. 그래서 2절 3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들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살인이 일어나면 그 가족들이 보복하겠다고 덤벼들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죽이겠다고 할 때 도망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단 서쪽에 보면은 북쪽부터 납달리 산지 갈릴리에 게데스가 있고, 중부에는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이 있고, 남부에는 유다 산지에 헤브론, 우리가 알고 있는 헤브론이죠. 기럇 아르바가 있고, 이 요단 동편에는 북쪽에서 보면 므낫세 지파 중에 바산 골란이 있고, 갓 지파 중에서는 길르앗 라못이 있고, 르우벤 지파 중에서는 베셀이 있어요. 그 6개가 있는 거죠. 요단 동편에 3개, 요단 서편에 3개. 그러니까 일정한 거리를 두고 3개씩 3개씩 동서남북 다 골고루게 분포시켜서 누구든지 한 50km 안에서, 그러니까 하룻밤에 열심히 달리면 갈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다가 다 놓은 거죠. 이 도피성들을. 그리고 도로 폭도 이제 14m 이상 넓게 닦았고, 또 길을 잃지 않도록 도피성이라는 이 표시판도 곳곳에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신경을 쓰긴 쓴 거예요. 고의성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들이 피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이스라엘 자손뿐이 아니라 타국인 모두한테도 다 이게 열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 뭘 보이시냐면은 이 실수로 죽인 사람을 또 죽이면 또 죽인 것에 대한 보복 결과고 피가 피를 부르는 이런 피해 살육의 보복을 막으려고 하신다라는 거죠. 이게 고의가 아니기 때문에. 고의인 경우에는 율법에는 반드시 죽입니다. 처벌을 하죠. 하지만 이 사적 복수를 고의로 하지 않은 살인에 대하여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나라를 어떻게든 유지시키고자 하신 하나님의 계획이신 거죠. 그런데 이제 이 도망자들이 도피성에서 나오면은 기다리고 있다가 또 죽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이 사람들도 고향에 가고 싶지 않겠어요? 자기의 일가를 못 보는데. 그러니까 오직 이들이 나올 수 있는 건 대제사장들이 죽은 다음에 사면을 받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죽는다는 것은 한 시대와 한 세대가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원수를 갚겠다는 사람들의 마음도 좀 누그러지고 또 그 원수를 갚겠다는 사람들도 죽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도 사망하면 이 피해 살육이 멈춰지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 고의가 아닌 살육, 살인 이런 것들에 대한 예가 신명기 19장 5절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신명기 19장 5절 또 10절 그 이하를 보면 이 부지 중에 살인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벌목하러 가서 도끼를 들다가 나무에서 그 도끼가 빠져서 누군가 맞아 죽었어요. 의도적인 게 아니잖아요. 이러면 도피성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19장 10절 보면 신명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너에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러니까 고의적으로 죽이고 도피하면 12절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고의로 죽인 사람들은 도피성에 도망해봤자 꺼내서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피성을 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가 뭔지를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명을 되게 중시하시지만 그것이 또 다른 피를 불러오는 것을 어떻게든 막고자 하시는 거죠. 게다가 지금 이 도피성이 만들어지는 곳은 다 레위인들이 있었어요. 제사장들이 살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지만 레위인들은 내일 그 다음 주 본문에도 내일 본문이군요. 내일 본문에도 보면 나오겠지만 이 레위인들이 땅이 없죠. 그래서 지파들이 내놓은 땅에서 거주하는데 그 48개의 성읍들 중에서 그 중에 6개를 지정해서 이제 도피성으로 한 거예요. 그냥 만든 게 아닙니다. 레위인들이 있고 제사장이 있기 때문에 도피성을 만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있고 제사장들이 있으니까 이 매일 아침 저녁에 번제를 드릴 거 아닙니까? 또 속죄제나 속건제 같은 제사도 거기서 드려졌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제사들이 일어날 때 나중에 성전이 만들어지기 전에 말이죠. 그럼 거기서 제사들을 드린다는 게 뭐예요? 다 짐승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그 짐승의 머리에 안수하면서 아, 내 대신에, 나의 죄 대신에 이 제물이 죽는구나. 그게 제사의 본질이죠. 그러면서 그 연기가 하늘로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 연기를 보면서 도피성에 도피한 사람들은 늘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저 죽음이 나 때문인데, 내가 누구를 의도적이지 않지만 죽였는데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겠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죽인 것을 떠올리면서 마음 가운데 죄책감 가운데 매일 본인이 드리지 않는 제사다 할지라도 그 제사의 모습을 보면서 그 제사에 참여하는 마음을 갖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고향을 떠나 살면서 내가 언제 돌아갈 수 있을까? 나의 죄는 언제 끝이 날까? 이러면서 좀 돌아보면서 회개하면서 자숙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겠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죽지 않아도 사실상 자기 죽음의 시간인 거예요. 회개의 시간인 거고 마음을 추스리는 시간이 되는 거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시간들이 됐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교회가 지금 세상의 도피성인지도 모르겠어요. 세상 가운데 지치고 죄를 짓고 나도 모르게 분노하고 욕하고 상처 주고 그런 사람들이 다시 이곳에 와서 영원한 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곳에 바라보면서 나의 죄와 허물을 다시 한번 돌이키고 자기 죽음의 시간을 갖고 내가 죽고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아니면 안 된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도피성이 교회 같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율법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도피성을 보면서 참 하나님 세심하시다. 이 굉장히 까다롭고 지키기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이 도피성도 그렇고 제사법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너무 까다롭다, 자세하다. 그런데 하나님이 굉장히 세심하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궁극적인 세심함의 목표가 내가 까다로운 하나님이다, 나를 만족시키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우리가 바른 길로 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어떻게든 올바른 곳에 머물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세세하게 신경 쓰고 계시다라는 거죠.
실제로 신명기 19장을 보면은 이 도피성을 만들 때 이런 말씀도 나와요. 3절. 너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이게 뭐예요? 길을 닦아라. 멀면은 그 보복하려는 사람이 와서 결국 죽일까 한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 도피성을 만들고 길까지 닦는다. 특히 길을 닦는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들이 도망갈 수 있는 도피로를 만들라라는 거예요. 이게 군사나 상업용으로 만들라는 게 아니잖아요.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을 위해서 길을 닦으라. 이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들을 어떻게든 살리고자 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누가복음 12장에서 이런 말씀까지 하시잖아요. 누가복음 12장 6절 7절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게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생명을 아끼시고 우리의 머리털 세신 바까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니까 부지 중에 죽인 사람, 살인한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고통과 실수에 대해서 하나님이 신경을 안 쓰시겠어요? 길도 닦아라. 도피할 수 있게 해라. 당연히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 도피성이 바로 이미 말한 대로 교회입니다. 교회에 허물 많고 죄 많은 우리들이 이곳에 와서 드려지는 하나님의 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어린 양의 그 제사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사하시고 다시 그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면받고 세상 가운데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위로하시는 세심한 하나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이 십자가에서 보이는 거죠. 우리가 연약하고 상처 있고 죄짓고 허탄하고 힘들고 낙심하고 아프고 지쳐서 왔을 때, 헉헉거리며 왔을 때, 마치 도피성에 헉헉거리며 지치고 낙담하고 망했다라고 말하며 들어오는 그 도피성에 도피한 도피자들처럼 우리가 교회에 올 때에 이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습니다. 십자가가 있습니다. 주님의 날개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를 보살피시고 지키시고 깨끗게 하시고 달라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탄식과 기도를 다 하신 하나님, 도피성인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달라고 우리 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회복시켜 주옵소서. 지치고 낙담하고 세상이 두렵고 세상 가운데 죄를 짓고 허물이 많고 아프고 낙담하여 헉헉거리면서 이 교회에 나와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고치시고 싸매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회복되어 이 도피성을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살인을 하고도 이곳에 와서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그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도 하나님 이 도피성의 하나님의 안에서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분의 제사로 말미암아 거듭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제사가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쳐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